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날소입니다. 오늘은 킹덤 배틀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 게임 방치형 투디 액션 게임이고요. 이천십팔 구글 인디게임에서 탑 이십 위 안에 들었다는 게임입니다. 재밌어 보여서 한번 설치해 봤어요. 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스타트. 에이디 오백칠십삼 년 아발론 지역 뭐 이렇게 해서 나오네요. 패망하기 직전에 이르렀대요. 이렇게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이 지긋지긋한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당신은 예언서 센치리스에 등장한 영웅인가? 부디 신의 가호와 축복이 함께하길. 당신의 왕국명 또는 이름을 입력하세요. 저는 날소죠. 날소. 약관에 동의하고, 자, 확인. 왕국을 건설하셨군요. 축하드려요. 자, 다음 빨리빨리. 저 바빠요. 아, 저도 바쁩니다. 자, 빨리빨리. 예, 서로 바쁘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뭐 중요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빨리 넘어갑시다. 엔피씨 말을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자, 이렇게 일단 기본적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고 하단의 물약을 적절하게 사용해 보세요. 중앙의 스킬은 엠피를 신경 쓰면서 위급할 때 사용해 보시고요. 그럼 시작. 예, 이쪽에 스킬이 있나 보네요. 물약하고. 자, 이렇게 시작되면 기사가 한 명 나오고, 어, 자동 사냥이니까 그냥 사냥이 됩니다. 물약을 살펴봅시다. 어, 이렇게 올리면 설명이 나오면 좋을 텐데 설명이 나오지 않네요. 많으니까 에이치피 회복 첫 번째 거는 이건 엠피 회복 같죠? 스킬 한번 써볼게요. 스킬. 와우, 스킬 meteor. 이거는 자, 엠피가 없으니까 이건 엠피 같죠? 자, 이번엔 전격. 전격. 와, 액션이 화려하네요. 이건 뭘까요? 명중률 상승.
그렇다면 이거는 크리티컬 확률 상승 다 써보죠 그냥. 공격속도 상승, 공격력 상승. 아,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방치형 게임들은 보는 맛이 있어요. 자, 계속 게임을 진행해 봅시다. 레벨 삼이고 돈은 백팔십오 원. 아, 틈틈이, 아, 보스 나왔네요. 보스가 나왔으니까 스킬을 아낌없이. 이야. 자, 다음은 엠피가 없어서 못 쓰나봐요. 엠피 회복. 체력은 달지 않네요. 어? 체력이 달았네요. 죽었어요. 아, 이 가운데를 누르면 자동 전투가 가능하대요. 배속 시스템도 있고, 이쪽을 누르면 메인 로비로 나갈 수 있다. 이따 또 만나재요. 네. 어, 이거 자동 전투 누르면 될 것 같아요. 어, 배속도 빠르게 두 배까지 되네요. 체력이 있으니까 이 물약이 다 떨어질 때까지, 갈 때까지 가보죠. 아니면 보스를 잡는 것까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레벨업 했고, 레벨 사고, 탁탁탁, 예, 이렇게 좀 타격감이 있어서 좋네요. 보스, 이번 표범. 자, 하, 메테오, 전격, 스테이지 클리어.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네요. 마나도 다 차고, 피도 다 차고. 자, 이렇게 이번 스테이지까지 하보, 해보고 메인 화면 한번 나가볼게요. 탁탁탁탁. 아, 좀 안 죽네요. 이제 물약이 없어서 쓰지를 못해요. 아, 이 물약이 빠지니까 확실히 눈에 보이네요. 어, 데미지도 약해지고 공격 속도도 늦, 늦어지는 게 보이네요. 자, 보스, 화, 메테오, 그 다음 전격. 오, 이 피가 너무 안 달았어요. 야, 피가 없어, 피가 없으면 피를 먹을게요. 어, 자동으로 먹네요. 다시, 메테오 다시, 다시 전격. 네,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기 투구도 주고, 스테이지 클리어. 자, 메인 화면 나가봅시다. 자, 일 일차 다이아 스물다섯 개 줬고, 자, 엔피씨가 말을 합니다. 한번 살펴보죠. 우편함, 뭐 이벤트 같은 거 소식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선물함에 선물이 없다. 랭킹도 있네요. 랭킹은 레벨 십 이후에 볼 수 있고, 구글, 네, 이거 leaderboard, 뭐 구글 leaderboard네요. 퀘스트, 보상받기, 아이템 획득 시 목표 달성, 캐, 캐릭터 레벨업, 뭐 이렇게 다 있네요. 일단 봤고요. 이거 이제 광고 시청하면은 보석을 주는 것 같아요. 출석부, 이거 도움말이죠. 네, 그리고 보스 던전도 있고요. 무서운 곳까지 와버렸대요. 보상을 많이 준다고, 좀 세지만 보상을 많이 준다고 레벨 구에 오픈된대요. 자, 왕국에 가면 십이 개의 왕국으로 돼 있고, 이렇게 왕국들 스테이지들이 이렇게 있네요. 장비, 아까 투구를 먹었죠. 자, 이 장비 방어율 영 점 일 퍼센트, 체력 구십이 포인트. 일단 장착하죠. 검도 장착하고, 갑옷도 장착하고, 신발 장착. 잠깐만요. 이거는 체력 백십, 영 점 일. 아, 이게 더 높네요. 아, 근데 이거는 기본 능력이고, 이렇게 옵션 능력치가 또 따로 있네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일단 아이템을 착용할 수 있습니다. 잠깐 이제 장비 뭐 강화하는 곳이겠죠? 강화를 한번 해볼까요? 자동 강화. 뭐 자동, 강화도 이렇게 자동으로 돼요. 계속 성공한대요. 뭐가 들어가는 걸까요? 아, 이 강화 주문서가 들어가는구나. 강화 종료. 어, 처음에 원래 이렇게 쓰는 거 아닌데, 그죠? 일단 뭐 처음이니까. 물약, 물약 있고, 스킬 있고, 펫, 펫도 있네요. 변신 일, 이 이렇게 변신할 수도 있다. 이거는 다이아로 하는 변신이네요. 유물도 있고, 이렇게 유물들도 있네요. 뽑기도 있고, 어, 장비 뽑기권이 있으니까 뽑기 한번 해보죠. 장비 일 회 뽑기. 자, 열려라. 오, 갑옷이 하나 나왔어요. 초심자의 로브. 확인. 장비 삼 회 뽑기. 아니, 검 나오면 좀 싫을 것 같은데? 강화시켜놔서. 야, 훈련자의 조끼도 나왔고, 낡은 가죽장갑, 훈련용 방패도 나왔고, 장비 오 회 뽑기. 아, 검이 나와버렸다. 아, 오, 가죽장갑이 나왔어요. 보라색이네요. 마법봉도 나왔고, 우선 반지도 나왔네요. 자, 이렇게 메인 화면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뭐 피브이피도 있는데 레벨 이십오. 장비 일단 이거 장착, 반지도 장착, 방월 영 점 칠 똑같은데 두 개는 못 차는 것 같아요. 귀걸이, 목걸이 뭐 이렇게 다 있네요. 자, 이렇게 아이템 창들도 많이 있고, 자, 왕국으로 가서 그러면 다시 입장을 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죠. 오토 사냥이니까 오, 데미지 이백구십씩 나오고 다 한방 원콤. 검으로 업그레이드 한 보람이 있네요. 원콤, 원콤. 아, 이번엔 투콤. 아, 미스가 좀 나네요. 미스가 나면 투콤. 크리크, 크리티컬이 나면 이백구십 데미지, 백구십이 데미지. 아, 이렇게 레벨업을 자동으로 해주는 투구도 나왔고, 어, 보스 나왔네요. 어, 보스도 투콤. 어, 이거 해머를 하나 얻었어요. 낡은 나무망치. 자, 다음 지역. 아, 타격감이랑은 상당히 좋네요. 어, 이번에 좀 센 친구인가봐요. 네. 스테이지 이가 됐다고 원콤이 나지 않네요. 그래도 무난하게 잡아진다. 아, 스테이지 최대로 한번 진행해보죠. 어떻게 되는지. 탁, 탁, 탁. 오, 세게 생겼어요. 스킬 한번 써주고. 아, 마나가 남으니까 스킬 한번 썼어요. 아이템이 잘 나오네요. 아, 이번에도 스킬 한번 쓸게요. 메테오. 아, 보스가 나왔고, 무난하게 잡을 것 같죠? 공격. 이렇게 잡았습니다. 레벨업 했고, 다음 지역.
이거 오토 켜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오토 켜놓고 한번 지켜봅시다. 어, 액션감이나 사운드가 매우 좋아요. 이번 스테이지까지 진행을 해보고 메인 화면에 가서 아이템을 한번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메테오 공격 레벨업 했고 스킬 변신 물약 등을 사용 가능하대요. 와, 이거 몬스터들이 하나같이 다 이쁘네요. 좀 멋스럽게 생겼어요. 공격, 메테오. 오, 이번에는 무슨 봉황같이 생긴 몬스터가 나왔고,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이번 보스가 궁금하네요. 물약도 없고 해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어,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왠지 보스에서? 오토를 끄고, 자, 오토를 끄고 보스가 나오면은 스킬들을 몰아서 씁시다. 그래야 겨우 깰 것 같아요. 어, 피가 너무 없어서 칠백 피. 어, 이거 바로 써야겠는데요? 메테오도 바로 쓰고. 아, 다, 이 다음에 보스가 나오면 좀 골치 아플 것 같아요. 늑대인간도 빨리 잡고, 이제 보스가 나왔네요. 예상대로. 자, 검기를 쓰고, 전격도 쓰고, 메테오도 날려주고. 아, 이 피가 너무 안 달아서 못 깰 것 같아요. 삼백, 이백. 안 돼, 제발. 아, 깼네요. 아, 겨우 깼습니다. 와. 메인 화면 가겠습니다. 이 스테이지까지 왔고, 퀘스트 완료했고, 자, 퀘스트 보상받기, 보상받기, 보상받기. 자, 이렇게 보상을 받았어요. 아이템을 한번 보죠. 장비를. 뭐 이것저것 많이 너무 많이 줘서, 이거는 방어율 상승이 기본 능력치가 낮대요. 이거 판매. 자, 빠르게 판매를 합시다. 아, 여기 보-, 이거 있네요. 낡은 나무망치. 이게 너무 좋아요. 장착. 괜히 옆에서 망했다. 그러나 괜찮다. 대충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이거는 옵션이 없으니까 대장간에 가서 일단 이거 낡은 강화합시다. 주문서가 스물다섯 개나 있어요. 초반이니까 최대한 빨리 강화해서 빨리 잡읍시다. 몬스터들을. 아, 이게 모든 게 자동으로 되니까 좀 편하긴 하네요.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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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자, 이렇게 완료했어요. 강화를. 퀘스트에서 또 받, 받을게요. 오, 오, 뭐, 많이 주네요. 자, 레벨은 구고. 뽑기. 고급 뽑기. 이렇게 십 회 뽑을 수 있는, 아, 이걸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다이아가 턱없이 부족하다. 전투 준비. 일단 물약을 많이 삽시다. 물약을 있는 것 다 삽시다. 무게를, 아, 여기 무게도 있네요. 물약을 일단 다 사고, 왕국에 가서 입장을 합시다. 자동전투 해놓을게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장비가 안 바뀐 것 같아요. 나는 망치로 바꿨는데? 아, 확인. 장비. 망치를 장착을 안 한 것 같아요. 어? 장착을 했는데? 근데 망치가 아니고 검으로 때린다. <laughs> 무슨 경우죠, 이건? 에, 이거에 좀 무기를 바꿔도, 아, 무기를 바꿔도 특별히 티가 나지 않네요. 실망스럽네요, 이건 좀. 자, 왕국 가서 다시 입장. 행동력. 이 행동력이죠. 행동력만 소비했네요. 자, 오토. 자, 또 전투를 볼게요. 보고 올게요. 와, 데미지가 이제 거의 삼백 가까이 들어갑니다. 피도 사천이백이나 됐고. 자, 자동 전투 눌러놔야죠. 자, 몇 스테이지까지 갈지 한번 보고 옵시다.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피가 지금 천백 남았어요. 아, 좀 아슬아슬하네요. 미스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오, 이거 잡, 잡을 수 있을지 보스까지 좀 힘들어 보이긴 하죠. 칠백 남았고 피가. 와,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 아, 죽었습니다. 자, 메인 화면 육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고 칠 스테이지에서 죽었어요. 자, 메인 화면으로 가볼게요. 자, 퀘스트 보상받기, 보상받기. 레벨 십이 됐으니까 보스 던전 입장 가능. 오크대장 입장. 여기 보상이 크다 그랬죠? 삼 초간 휴대폰에 휘-, 휘두르래요. 너무 휘두르고 싶었는데 피씨로는 불가능하다. 와, 보스가 나왔어요. 레벨 백이에요. 레벨 백. 말도 안 되게 세네요. 와, 와, 어림도 없네요. 와, 너무 센데요? 오크대장? 아, 너무 세기 때문에 이건 포기한다. 자, 이번에는 무한의 전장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입장. 여기는 그냥 계속 싸우는 데 같아요. 자, 다 원콤이죠. 처음에 시작했던 얼마나 강해졌는지 한번 봅시다. 아, 이제 피통도 오천 넘어가고, 아, 원콤 나고, 아, 보스 원콤 시원하네요. 스테이지 클리어. 그럼 이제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사 스테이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자, 이걸 몇 스테이지까지 가는지 한번 스킵하고 올게요. 제가 한 1시간 정도 방치를 해두고 왔어요. 방치를 했더니 오십 스테이지 됐고 레벨은 십팔까지 올라갔네요. 그런데 아이템도 너무 꽉 차가고 같고, 지금 보면 이 물약 세팅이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이 피 물약하고 마나 물약을 아예 쓰지도 않고, 이 나머지 물약들은 이 스테이지가 초기화 될 때마다 자동으로 써지기 때문에 오십 스테이지까지만 진행을 하고, 어, 장비랑 물약 세팅을 다시 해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 종료를, 자동 전투를 끄고, 자, 스킬을 빨리 써서 이걸 잡을게요.
빨리 잡고, 네, 물약은 다 그대로죠. 스테이지 클리어. 자, 이렇게 해서 네, 게임을 포기하고 이제 무한전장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퀘스트 일단 보상을 받고요. 자, 대장간에 가서 무기를 한번 합성해 볼게요. 이거 쓰고 있던 거를 합성 눌러서 레벨 이짜리 합성. 자, 합성을 해봅시다. 와, 레벨 사짜리가 됐어요. 전습자의 마법봉. 아, 근데 이제 나머지는 다이아가 없어서 합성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일단 장비란에 가서 장착을 하고, 아, 합성을 하니까 이 플러스 옵션은 다 사라지네요. 그리고 판매를 했으니까 아이템을 새로 맞췄으니까 강화를 한번 해보죠. 자동 강화 할게요. 무기 레벨 사짜리. 아, 이거 이십 강이 되니까 계속 실패를 하네요. 와, 이십 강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실패를 했습니다. 아무튼 무기는, 이 사렙 무기는 이십 강까지 했어요. 그리고 강화석을 다 썼다. 강화 주문서를 다 썼다. 자, 퀘스트를 받고 받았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녹화를 하겠습니다. 아, 녹화 시간이 너무 길어졌어요. 게임이 너무 방대하고 뭐 레벨업 할 것도 많고 또 봐야 될 것도 많아서 빨리 한다고 했는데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렸네요. 되게 재밌습니다. 이 게임. 인디게임 탑 이십 위 안에 들어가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보시는 것보다 해보시는 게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일 편으로 끝나지 않고 아마 다음 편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다음 편에 나오게 된다면 제가 혼자서 방치를 해서 키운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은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뭐 게임에 대한 의견이나 팁 같은 거 있으시면 답글 달아주시면 보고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치형 게임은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재미있네요. 역시 제 취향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네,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게임으로, 즐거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